와,
예술이다, 예술. 어?
우리 봄에 꼭 한번 다시 오자. 자기가 저 밑에 찍었어?
음, 뭐,
호수 같은 거.
음, 얼음.
얼음. 어, 밑- 얼음 있던데 조심해 가.
야, 그, 거기 완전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 응?
어?
아예 장갑을 안 끼고 왔어?
차에 놔뒀어.
왜?
아니, 주머니에다 손을 넣고 내가 이거 손난로를 하니까 장갑이 필요, 그리고 사진 찍기 때문에 장갑을 계속 꼈다 뺐다 이래서.
아니,
응, 여기는 괜찮아.
응?
그냥 괜찮다고. 요, 요게 내려올 때가 나.
야, 너무 멋있다, 그지?
어.
어?
여름에 와도 너무 멋있을 것 같지?
어. 한참 풀 올릴 때 오자. 그래가지고,
어. 다시 찾은 가리왕산.
거기서 더 이상 못 가지. <laughs>
응?
저 아줌마들 말이야.
자기 가다가 내 발소리가 안 나오면 돌려보는 거야?
어?
가다가 내 발소리가 안 나면 돌려다 보냐고.
어. 안 오니까.
와우, 와우.
뭐라 그랬어?
와우. <laughs> 자기야, 나 여기 자기 가지 않고 하나 찍자. 여기 저기.
어디?
여기 길이 너무 예쁘잖아. 여기 길. 아, 너무 예뻐.
손이 얼겠다.
누가 보면 내가 사진 대충 찍는 것 같지만 너무 잘 찍지. 어?
그래도 뭐든지 잘하는 게 있으니 얼마나 좋아.
어?
뭔가 잘하는 게 있으니 얼마나 좋냐고.
<laughs> 나 잘하는 거 많아.
없어.
내 잘하는 게 올매나 많다고. 사람을 띄엄띄엄 보고 그래야.
어휴.
어? 어, 깜짝이야.
<laughs> 공도박질 치겠다.
어머야. 어, 미끄러.
어?
얘네들이 여기다가, 아, 아니구나.
뭐가?
난 하얀 페인트를 발라놓은 줄 알았더니 이게 눈이 뭉쳐서 얼어있는 거구만.
얼어 있어 그래.
그게 미끄럽구만. 난 페인트를 발라놔서 미끄럽나 그랬네. 그래서 이 멍청한 것들이 페인트를 발라놓는 게 어디서 그랬더니.
얼음이야 여기 다. 어? 우후후. 눈꽃이 너무 멋있어요. 뭐
저기 지나가.